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매 월마다 간호보건뉴스 쉽게 전달해드리는 판서하는 간호사 아나운서 간나운서 송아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벌써 이천이십육 년 일월호 월간 송아름입니다. 아, 여러분 일월호도 네 가지 소식들로 꽉 채워져 있는데 정말 새롭고 이제 중요한 내용들이 많거든요. 이제 강의 시간에도 많이 설명을 드리지만 따로 떼고 이렇게 네 가지 소식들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은요, 굉장히 핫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그 예전에 강의에도 설명드린 적이 있는 게 뭐냐면 저희가 이제 지역사회 간호사가 되는 거잖아요. 팔 급 간호직과 팔 급 보건진료직, 어, 우리 공무원분들은 지역사회 간호사로서 이 지역 돌봄의 선두주자로 이, 일을 하게 되는데, 자, 그럴 때 이제 통합 돌봄 사업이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 저희 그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제 송아름 선생님 부분에 선생님 칼럼 부분이 있는데요. 어, 저희 지금 오히려 간호직, 보건진료직 다 합친 그 전국에 있는 수험생 숫자보다 더 많은 조회수가 <laughs> 이제 팔천, 조회수가 팔천이 돌파됐더라고요. 지금 그 글입니다. 서울시 티오가 서울시 간호직 공무원 막 다섯 명, 열 명 뽑다가 팔십구 명 뽑게 됐는데 그 티오가 늘어나게 된 자세한 경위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이 통합 돌봄 사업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세한 법 이름이 뭐냐면 돌봄 통합 지원법. 자, 이게 지금 이천이십육 년 삼월 이십칠일 시행을 앞두고 있거든요. 지금 저희 간호직뿐만 아니라 사회복지직도 그렇고 여러 가지 같이 협력하는 그런, 어, 전문, 어, 그 요원들, 어, 그 전문 직군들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죠? 자, 그 분들의 티오도 많이 늘었더라고요. 바로 요거 때문인데 여러분들 좀 어려워하시지 않으시라고 제가 이렇게 소개를 좀 드리는데, 일단 법 시행에 앞서서 이 어떻게 절차가 이루어지는지 이거 딱 보시고 너무 복잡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저희 지금 전공 과목 시험 중에 지역사회 간호학에 해당되는 내용인데, 지역사회 간호학에서 여러분 사례관리 아시죠? 사례관리 배우셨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그런데 이게 우리 사례관리에서 조금 더 포괄적으로 조금 더 통합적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먼저 중앙정부에서 보건복지부 차원에서 이렇게 법을 통과시켰고 삼월 이십칠일부터 시행이고요. 재정적으로도 다 지원을 해줘요. 그러면 시군구에서 이제 우리 지역사회에서 어떻게 하냐면 어, 시군구가 발견하는 경우도 있고 발굴이죠. 우리가 또 이거 지역사회 간호 용어로 뭐냐면 사례 발견이라고 해요. 우리 그냥 전문 용어를 쓸게요. 사례 발견을 시군구 입장에서 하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 플러스 사례 발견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 통합 돌봄 대상자의 사례 발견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뭐 복지관이나 보건소 관련 기관에서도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의료기관에서 퇴원한 퇴원 환자들이 또 연계해서 우리가 진료 지원 같은 거 있잖아요. 진료 협력. 요런 차원에서 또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가지 루트로 해서 통합 돌봄 지원자를 신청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사례 발견 같은 경우는 사례 발, 관리로 이어지고 사례 관리는 이 시군구 입장에서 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더 다양해진 거죠. 그러면서 신청을 하게 되고 당연히 조사에 나가게 되고 이게 적당한 적절한 대상자인지, 그리고 나서 판정을 하게 되고요. 아, 오케이. 그러면 여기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지원 계획이 수립. 이거는 개인별이기 때문에 개별적인 지원 사업이 여기부터 시작되는 거고, 그리고 이 계획에 맞게 서비스가 제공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나 모니터링 기간을 거치거든요. 자, 이런 과정에서 요 밑에 보시면 조사를 하고 판정하는 과정에서 당연히 개인정보에 대해서 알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정보 제공 활용 동의 같은 것들을 받고요. 이 단계에서. 그리고 서비스를 제공받는 과정에서 우리가 지역사회 간호에서도 의뢰 있잖아요. 우리가 지역사회 간호사로서 의뢰자의 역할을 하는데 이 의뢰의 부분이 이제 여기에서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다학제적으로 접근하고 통합돌봄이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 간호직이나 보건진료직뿐만 아니라 사회복지직, 뭐 여러 가지 영양, 물리, 뭐 다양한 부분에서 같이 협력하게 되니까 그런 것들의 결과를 공유하고 이제 나중에 통합지원 정보 시스템이 이게 탑재가 되면서 모니터링, 사후 관리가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이런 식으로 지원을 하겠다라고 하는 어 거니까 당장에 우리가 시험이 이천이십육 년 유월이기 때문에 당장에 시험에 나오기는 어렵지만 뭐 일, 이 년 후에는 나올 수 있는데, 요걸 통해서 나올 수 있는 게 뭐냐면 사례 관리, 뭐 의뢰, 사례 발견 요런 것들이 연계돼서 시험에 나올 수가 있고요. 왜냐하면 이거는 이슈가 엄청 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태가 된 개념들이 시험에 나올 수가 있고, 또 여러분들 보시면 보건의료 체계 구성 요소 요거 시험에 간혹가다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모두 통합된 채로 대상자에게 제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있는 지역사회 자원을 다 통합적으로 해서 지원을 해드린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어떻게 지원 절차를 설명해 드리면서 이렇게 다양한 개념들을 좀 섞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시면 이 어, 사업에 투입이 되실 수 있는 그런 인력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 이슈가 커서 어, 이렇게 첫 번째 헤드라인 뉴스로 가져와 봤습니다. 자, 지역사회 간호학에서 우리가 보건행정 쪽, 어, 이제 보건정책 쪽에 해당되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은요. 코로나십구, 어, 코비드 십구가 이제 인지장애를 유발한다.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코로나십구 확진되고 나서 나중에 다 이제 완치가 됐어요. 예를 들어서 어, 코로나십구가 더 이상 발견되지 않는다. 이렇게 음성 결과를 받아보셨을 그런 분들 중에서 어 근데 나는 그 전엔 안 그랬는데 이렇게 깜빡깜빡 잊었고 그냥 그러지 않았는데 뭐 십 대, 이십 대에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연령과 상관없이 자꾸 건망증이 생기는 느낌이다. 그런데 이게 기분 탓이 아니라요. 여러분 실험을 지금 했는데요. 다년간 실험을 했는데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호흡기에 침투를 해서 우리가 걸리게 되잖아요. 확진이 됐어요. 그러면 여기 안에서 독성 단백질이 나와요. 우리가 그걸 코로나십구 단백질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그게 요 그 뇌세포를 손상시키면서 결국에는 인지 기능이 떨어지면서 자꾸 깜빡깜빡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당연한 반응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정말 많은 분들이 이 후유증을 겪고 있는 게 일 차 보건의료 보건소 차원에서 그리고 이, 삼 차 의료기관에서 보고가 되고 있어요. 그게 되게 자료가 많거든요. 자, 그래서 이 실험에 나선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는 팩트였거든요. 인지 기능이 저하된다라는 게 되게 많이 보고가 되니까 그러면 이거 어떻게 치료를 해야 돼? 이대로 살아갈 수는 없으니까 이걸 좀 치유해주고 싶잖아요. 그런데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서 알아낸 게, 쥐 실험을 했는데 알아낸 게 당뇨병 치료약이 메트포르민이 있는데 그 메트포르민이 요 독성 단백질을 억제를 해요. 들어왔던 그 코로나십구 단백질 있잖아요. 이게 독성 단백질로 바뀌는데 요걸 갖다 죽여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당뇨병 치료제 메트포르민이. 그래서 요걸 써서 어 실제로 요거를 치료한 사례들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예 가설 검증이 끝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시를 한 거고요.
우리 시험에는 지역사회 간호학에서 역학과 감염병 쪽에 나올 수가 있는데 보통 이런 거를 우리가 자, 가설 설정을 하는 걸 기술 역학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가설 검증을 하는 걸 분석 역학이라고 합니다. 그쵸? 그럼 우리가 어떤 해에는 시험에 기술 역학이 시험에 나오고 어떤 해에는 분석 역학 해가지고 우리가 이게 전향적 코호트인가 후향적 코호트인가 환자 대조군 연구인가 이런 것들을 식별하는 구체적인 예시와 함께 구체적인 보기와 함께 이거를 우리가 고르는 그런 문제가 출제가 됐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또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죠. 역학인데 우리가 감염병 대표적으로 연구하는 학문이 역학이잖아요. 역학을 했을 때 좀 전에 코로나십구 말씀을 드린 코로나십구 걸리고 나서 건망증이 생겼다. 인지기능 저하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 뭐다? 독성 단백질 때문에. 자, 요런 식으로 어, 딱 아웃라인을 잡고 나서 가설을 어떻게 하냐면 그러면 독성 단백질을 죽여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치료제 얘네들을 써보자라고 가설을 설정을 한 거죠. 그래서 테스트를 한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게 이 통제라고 하는 게 뭐냐면 다른 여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들을 다 제거하는 거죠. 그쵸? 그래야 요 연구 결과가 확실하고 인과관계가 있다는 거를 우리가 합리, 합리성을 딱 가설을 검증할 수가 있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거를 계획을 세우고 이행을 하고 그리고 나서 여기에 대한 가설이 확실하다라고 하는 보고서를 작성을 하고 그리고 공유, 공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그 다음부터 이제 의료기관에서 만약에 이런 환자들이 코로나십구로 건망증이 심해요. 이런 환자분들에게 이런 게 처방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어떤 증상이 있어서 의료기관을 찾아서 약을 처방을 받아요. 근데 그 뒤에는 이런 숨겨진 과정들과 노력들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 시험에는 항상 역학과 감염병에서 기술역학, 분석역학 아니면 이 역학의 그 과정, 역학 연구의 과정 이런 것들이 시험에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코로나십구 인지기능 저하와 관련된 이제 치료제 개발, 치료제를 발견했다라는 소식과 함께 전달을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소식입니다. 여러분, 팬데믹 대비 범정부 대응이라고 해서 이제 항상 강의 시간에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데 이제 검역법이 개정이 되어서 이제 어디가 내용이 신설이 된 내용이 있는데요. 검역법에서 질병관리청장, 요렇게 해외에서 우리가 재난 및 그 안전관리 기본법에서 해외에서 유입되는 감염병에 대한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게 되고, 우리가 지역사회 간호에서 재난관리로 배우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어, 요렇게 상황평가회의라고 하는 걸 주최를 해가지고 만약에 외국에서 이런 신종 감염병이 생겼다. 그러면 외국인의 입국을 제한하는 거죠. 그 나라는 지정 그때그때 다르겠지만 그 질병이 어디에서 기인됐는지부터, 그리고 운송수단 뭐 비행기, 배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다 뭐 하루아침에 그냥 전 세계로 퍼져나가잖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상황평가회의 위원장이 필요하다고 할 경우에 요런 협의를 해서 자 이런 것들을 어 우리가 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이 검역법에 신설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이천이십육 년 생각했을 때 코로나십구가 말이 이천십구 년이지 어 사실은 이천이십 년에 세계로 퍼졌다고 할 수가 있잖아요. 지금 오 년이 지났고 이제 육 년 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감염병이 오, 육 년에 한 번씩 주기로 오고 있어서 이제 우리가 아 이제 코앞에 들이닥쳤다라고 생각하고 이런 법들을 개정하고 이런 시뮬레이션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나라에서 해외 감염병, 새로운 감염병, 즉 신종 감염병이 발생했다라고 하면 우리나라에서는 위기경보가 뭐냐면 관심 단계로 해서 블루를 띄워요. 그런데 이게 만약에 우리나라에 들어왔어. 그 다음부터 색깔이 어떻게 바뀌냐면 옐로우로 바뀝니다. 경고할 때, 그 옐로우 카드 할 때 옐로우. 그러니까 우리가 엄청 주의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우리나라에 들어왔는데 이제 지역사회로 퍼지기 시작해요. 그 전초 단계를 뭐라 그러냐면 오렌지 색깔을 바꿔버리고 그 다음에 전국적으로 다 퍼졌어. 그때는 뭐다? 굉장히 심각해. 레드. 그래서 우리가 이 감염병 위기경보를 내용과 색깔별로 이렇게 구분을 하거든요. 이런 것도 시험에 나올 수가 있고, 대응 단계가 일, 이, 삼 단계가 있는데 아 감염병, 요거와 관련된 감염병 증상이 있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 감염병이 아니면 그냥 예방 단계 수준에서 끝내고, 만약에 어 감염병 맞네. 근데 그 사람이 한 명이에요. 그러면 이 단계로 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 단계로 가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의료기관에서 의심 환자면 요거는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는 거야. 근데 이 분 중에 이런 분이 이분으로 끝났다라고 하면 의료기관에서 치료받으면 되잖아요. 그럼 예방 단계로 가고 확진이에요, 이 경우는. 그런데 추가 의심 환자가 발생하지 않았을 때는 또 예방 단계로 가는 거죠. 그러다가 삼 단계는 뭐냐면 두 명 이상이 존재됐을 때 삼 단계로 가면서 자, 이제 어, 뭐 이때는 사실 두 명 이상이면 좀 퍼지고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삼 단계로 해가지고 복구 단계라고 해서 어, 요때 또 우리가 후속 조치를 하게 되는데, 보통 우리가 재난관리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어, 그 부분이 재난 간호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컬러 위기 경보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대응 단계, 감염병 대응 단계, 특히 해외에서 유입되는 감염병의 경우에는 우리나라에 없었던 것이니까 이런 과정을 거친다라고 해가지고 이 단계를 구별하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비하셔서 좀 공부를 하시길 바라고요. 이미 질병청에서 이러한 관련된 자료들이 많이 나와 있는 상태여서 이슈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 자, 이렇게 해서 지역사회 간호에 우리가 재난관리 부분 했고요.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음, 요즘 개인정보 보호가 굉장히 이제 개인정보 보호법이 시행된 지도 그 십일 년 됐어요. 이제 십이 년으로 접어드는데, 그런데 우리나라 아직 그 수준, 법의 수준을 따라가기 좀 힘들 만큼 개인정보 많이 털리고 있거든요. 털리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되게 많이 불안이 가중되고 있는 상태고, 이게 범죄로까지 연계돼서 이어지니까 그 불안이 더 가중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생각해보죠. 우리가 지역사회에서 간호사를 하면서 과연 우리 주민들의 개인정보는 보호가 될 것인가? 우리가 의료기관에 몸담고 있는 간호사라면 우리 의료기관에서 환자 정보, 특히 환자 질병 정보 되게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잖아요. 과연 이 환자들의 개인정보가 어, 외부로부터 도난이나 해킹당하지 않을까, 이런 거 걱정해 보신 적 없으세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기에 대해서 좀 강경하게 나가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보건의료 분야에서 이게 지금 시범 사업인데요. 개인정보관리 전문 기관을 갖다가 세 곳을 우리가 특수 전문기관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어, 이렇게 그 우리가 디지털 헬스케어 서비스라고 해서 유효기간 삼 년으로 잡고요. 지정을 했는데요. 그럼 삼 년 동안 이렇게 카카오 헬스케어, 카톨릭 중앙의료원 씨엠씨, 그 다음에 삼성의료재단 에스엠씨에서는 세, 세 군데가 시범사업으로 이렇게 선정이 됐는데, 여긴 그냥 선정된 게 아니라요. 전문성이 있고 일정 수준 이상의 기술이 되고, 여기는 개인정보 보호 관리 되게 잘 돼 있어. 이런 데를 선정한 거거든요. 자, 그래서 종합적으로 평가를 해서 결국 뭐 하냐면요. 여러분 중요한 단어가 의료 마이 데이터라는 단어. 우리 과거의 기출에서 데이터 마이닝이라고 해서 시험에 나온 적도 있고요. 그쵸? 어. 개인정보 보호 뭐 이런 것도 나온 적이 있고요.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 지금 정식 명칭이 뭐냐면 의료에 관련된 거라서 의료 나의 데이터, 나의 정보라고 해서 의료 마이 데이터예요. 앞으로 의료 마이 데이터 뭐 이런 것들이 시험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신유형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이때 데이터 마이닝 같은 경우도 이전에 기출이나 이런 데서 찾아볼 수가 없었는데 신유형으로 나온 거여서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새롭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서 꼭 알려드려야 되는 거거든요. 앞으로 계속 이런 단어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어, 요 개인 정보가 잘 돼 있는 기관을 선택했기 때문에 개인정보 유출이 되거나 뭐 도난 같은 거 이런 거 걱정 없이 맞춤형으로 해주겠다. 예를 들어서 우리 정보들을 갖다가 수집해서 아, 이 환자에게 맞는 어, 의료 혜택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맞춤형으로 찾아주는 거거든요. 여러분 보세요. 이게 지금 간호관리학에 어, 해당되는 그런 간호 정보, 개인 정보에 해당되는 그런 내용이긴 한데 우리가 지금 지역사회에서 하고 있는 형태랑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이게 지금 굉장히 큰 기관, 뭐 카카오라든가 뭐 성모, 성모 계열, 그 카톨릭 중앙의료원이나 삼성 굉장히 큰 기관이잖아요. 그런 데에서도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좀 알 수 있게 되는 그런 건데, 제가 앞에서 처음 설명해 드린 것처럼 이렇게 전문기관으로 지정받으면 삼 년의 유효기간을 거치고요. 접수일로 최대 오 개월까지 기다리고 어, 어떻게 됐다 결과가 나올 거예요. 이거 시범이긴 하지만 앞으로도 계속 이런 사업을 이어갈 거라는 거죠. 자, 먼저 사용자, 제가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제 씨엠씨 출신이기 때문에 카톨릭 중앙의료원 걸 가져왔는데 서비스 이름이 마이웰플러스예요. 그래서 자, 개인 보건의료 데이터 정식 명칭이 뭐냐면 의료 마이데이터예요. 의료 마이데이터 통합 조회 관리, 여기에서 개인 맞춤형으로 내가 동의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중개기관에서 요걸 갖다가 분석을 해요. 그래서 의료기관이나 아니면 공공기관 뭐 요런 데에다가 이 맞춤형 관리 또는 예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이터를 전송해 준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한 게 우리가 우려하는 그런 개인, 개인정보 유출 이런 것들을 걱정 안 할 수 있는 전문기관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이제 우리가 마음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왜 이러냐면 첫 번째가 지금 전 국민들이 개인정보 보호에 되게 민감하기 때문에 이런 걸 반영하기도 하고 안, 안심하셔라 이런 기관은. 두 번째가 이제 나는 저 사람이 하는 거 나랑 똑같이 어, 좀 다른 것 같은데 우리 몸은 다 다른데 너무 똑같은 천편일률적인 의료 서비스 원치 않아. 그러니까 이게 개별 맞춤형이 이제 일 차 보건의료뿐만 아니라 이, 삼 차에서도 요구가 되는 거거든요. 이러한 요구도를 다 반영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이런 것들이 시범 사업이기 때문에 어떻게 구축될지 모르는데 이런 것 자체가 시험에 나온다기보다 여러분 요렇게 어, 용어들, 요런 용어들, 에이아이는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클라우드 컴퓨팅도 다 아실 거고 블록체인 기술 이런 것들이 다 지금 우리 의료 정보에도 다 기, 기인한 거거든요. 다 적용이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이런 시국에는 이런 것들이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거죠, 여러분. 오이시디에서 정한 거고요. 우리나라 오이시디 가입국이기 때문에 개인정보 보호 팔 대 원칙 요걸 준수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최소한의 범위 안에서 정확하게 안전하게 최신 정보 이런 목적으로 쓰겠다라고 하는 동의서 맞잖아요. 요 세 가지가 그 내용이에요. 자, 그리고 적법하게 처리하고 그 이외에는 어디다 팔아 넘기고 뭐 이런 거 절대 안 하는 거죠. 그죠? 어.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권리 침해 이런 거 위험성 고지하고, 자, 이런 거를 우려하는 그런 위험 행위들, 위험 요소들을 갖다가 안전하게 확보해 가야 되는 그런 원칙. 그 다음에 어, 개인정보 처리를 어떻게 했는지, 어디에 활용했는지 공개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열람 청구권, 뭐 이렇게 개인 참여라고 하는 거는 요즘에는 정보 동의 없이는 절대로 내 정보를 쓸 수가 없잖아요. 뭐 이런 내용이고, 우리나라는 어떻게 하는지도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개인정보 처리자 같은 경우는 이거는 요즘에 개인정보 그 처리하시고 정보 관리하시는 분들 연봉이 되게 높더라고요. 제가 이제 좀 알아봤는데, 그런데 이런 분들 직업 윤리라든가 책임, 응? 그리고 신뢰성, 자, 이런 것들을 계속 검토를 하면서 가져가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사실 이런 것까지는 안 했는데 이제 앞으로 여러 가지 이런 본보기가 나오면서 뭐 예를 들어서 개인정보 보호를 갖다가 어 제대로 지켜주지 않은 기업에는 지금 좀 무서운 얘기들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어. 그런 본보기를 보여줘서 이제 책임의 원칙까지 지키도록 그렇게 하는 어, 방안이 앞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시험에 나올 수 있다라고 안내해드리고, 이 부분은 이제 간호관리학에 이제 간호 단위 관리와 그 다음에 간호 정보 관리 이런 데 다 이어지는 얘기니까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벌써 이천이십육 년 일월호 월간 송아름 전달해드렸고 이천이십육 년 이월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